엘리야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위로를 얻기를 원합니다. 괜찮습니다. 무너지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지쳐도 괜찮다라는 것입니다. 엘리야 역시도 로뎀나무로 도망하며 그곳에서 모든 것을 포기하려 하였습니다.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, 평생 이 말씀대로 지키며 사는 것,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선지자적 사명을 다하며 사는 것, 이것 어려운 것 맞습니다. 지칠 때는 하나님 앞에서 지친 모습을 보여도 된다라는 것입니다. 왜 지쳐도 되냐 하면, 왜 로뎀나무로 숨어도 되냐 하면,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로뎀나무로 끝까지 찾아와 나를 위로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괜찮다라는 것입니다.